안녕하세요. 나이스입니다. 네. 요즘에 이 암에 대한 이슈가, 암 치료에 대한 이슈가 지금 이렇게 좀 많이 나오고, 있는 것 같아요. 오늘도 뉴스를 봤는데, 뉴스 보고 있으니까, 대장암 세포를 스스로 죽게 하는 그런 유전자가 발견이 됐다고 합니다. 이게 독일에서 이제 그 연구하시는 분들이 지금 이제 발견을 하시고, 논문을 내신 것 같은데, 지금 그 기사를 지금 제가 지금 잠깐 이렇게 보고 있어요. 지금 뭐 괜찮은 것 같아요. 지금 이런 식의 어떤 발견들, 그 다음에 연구가 활발하게 진행이 되고 있어서 지금 뭐 제가 전에도 영상을 올렸지만 얼마 전에도 그 강아지 구충제 관련해서, 지금 다들 좀 관심이 많으신 것 같은데, 되게 고무적인 것 같습니다. 강아지 구충제 같은 경우는 지금 뭐 실질적으로는 이게 그 확실하게 인증이 안 돼 있고 임상 연구라든지 아니면 이런 것들도 활발하게 진행이 안 돼 있는데, 지금 이렇게 공인된, 그리고 연구가 잘 이렇게 진행이 돼서 확실하게, 그 어떤 결과값, 이게 효과가 있다 없다, 그 다음에 이런 유전자가 있다 없다 이렇게 발견되는 것 자체가 아주 고무적인 것 같습니다. 이게 암이 이제는 좀 난치병으로, 불치병이 아닌 난치병으로다가 좀 많이 저기가 됐으면은, 좋겠습니다. 언젠가는 뭐 이제 암도 조만간에 이제 정복할 그런 날이 오겠죠. 되게 고무적인 것 같아서 지금 간략하게 이렇게 좀 여러분들께 기사 이렇게 참고하시라고 소개를 해봤습니다. 한번 관심 있으신 분들 찾아보시고요. 우리 그 암 환자 그리고 가족분들께 조금이라도 어떻게 보면 희망적인 그런 뉴스가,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무엇보다도 제일 중요한 거는 건강관리겠죠. 모두 건강하시고, 건강관리 잘 하시고, 이런 그 암하고 관련된, 이런 질병에, 좀 그 안 걸리는, 모두가 건강한 그런 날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 좀 짧게 찍었어요. 다음 영상으로 인사드릴게요. 이상입니다.